자, 육백십사. 오, 사, 어, 삼,
즐거워요.
육백삼십.
어, 이.
사, 오.
육백삼십사, 육백삼십오? 응.
육백사십삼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뭐, 이씨. 자, 사, 사.
십구, 사십구. 사십구.
맞아요, 사십구.
자, 삼,
백오십삼.
오십사,
오십삼, 오십삼, 오십사.
아, 오십삼.
오십삼, 오십사,
네.
오, 사, 삼,
백오십구.
육백오십구.
육백육십이.
오, 사, 삼, 이, 일, 땡, 끝! 어?
육백칠십삼.
육백칠십삼. 마지막으로 이걸로 산점도에서 물어볼 거 없을 거라고 봐.
하나 있어요.
어?
하나 있어요.
그거 네가 알아서 해와. 그 이십 명 중에 십오 퍼센트잖아. 그래서 이십 곱하기 백분의 십오 하면 돼.
이십 곱하기.
백분의 십오. 그럼 합, 합이 삼 등 이내까지 들어간 거 하면 되지.
오, 뭐야? 산, 산점도까지 해오는 거예요?
그럼 세 명이라 나왔는데요?
어.
어, 그래요? 다시 다 풀어야겠네.
자, 육백십사. 평균이 칠이니까 다 더한 게 이십일이고,
네.
이 다 더하면 되잖아. 사, 삼, 오 해서 이십칠, 그 다음에 삼, x 플러스 y 플러스 z잖아.
네.
그거를 몇 개로 나눠?
세, 일, 다섯 개.
다섯 개. 근데 얘가 이십일이잖아. 그럼 육십삼 더하니까 구십. 그럼 이거 열여덟. 끝.
어렵네.
잠깐 영상 끊고 발로 찰까? 그 다음에 육백삼십사. 다섯 개의 변량의 중앙값이 이십삼이라고 했으니까 십일, 십칠, 이십삼, 이십팔, A니까 A는 최소한 이십삼 이상이겠지. 그래야 중앙값이 이십삼이 나올 거 아니야.
네. 음, 네.
그 다음에 이십, 이십오, 삼십삼, 삼십육, 삼십구, A인데 중앙값이 이십구래. 그러면 봤더니
삼십구, 이십구가 없어요.
얘랑 얘 평균을 하면 중앙값이 이십구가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지.
네.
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중앙값이 이십구가 나와야 되니까 A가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. A가 세 번째, 네 번째로 와야 되는 숫자인 거잖아. 그러니까 얘는 최소한 이십오 이하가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해당하는 숫자니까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.
음.
응. 오케이? 응.
삼십오. 자, 다섯 명의 나이다. 가장 어린 애는 열세 살이다. 평균은 십사 점 팔이다. 한 회원의 나이는 십오다. 채빈가는 십육 세로 두 명이다. 내가 한 명은 모르겠다. 이거잖아. 그래서 다 더하면 삼십이, 사십오, 육십, 육십 더하기 x니까 얘가 칠십사잖아. 그러니까 x가 얼마 나와? 십사. 그러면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육. 중간값 십오. 그 다음에 사십구. 자, 은우의 점수를 x점이라고 한다면 A의 점수는 엑스 마이너스 팔, B는 x 플러스 오, N은 x 플러스 일, N은 엑스 마이너스 칠, N은 x 플러스 사가 되겠지. 오케이? 그래서 다 더해보면 오엑스에 이거에서 오로 나눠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이게 뭐가 되는 거야? 얘가 평균. 그러면 이제 다 빼주니까 마 칠, 육, 이, 마 육, 오잖아. 그래서 사십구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이렇게 나오, 나오니까 사십, 칠십육, 백일, 백오십. 그걸 오로 나누니까 삼십이잖아. 그러면 얘 뭐 구하는 거냐? 표준 편차잖아. 어, 그래서 루트 삼십. 이렇게 끝. 오케이? 음. 자, 육오삼. 세 개의 평균이 팔이니까 이렇게 되고 이게 십오잖아. 됐어요? 그래서 일단 평균을 한번 해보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거기가 육하고 십이니까 십육이잖아. 그럼 얘가 사십이지? 이 사십을 오로 나누니까 팔이지. 그럼 평균이 팔인 건 그대로잖아. 그럼 다시 빼서 x 마팔의 제곱, y 마팔의 제곱, z 마팔의 제곱, 십하고 육이었냐? 십하고 육이었냐? 뭐랑 몇이었냐?
육십, 네.
육십이니까 육에서 팔 빼면 이니까 사, 얘도 사. 근데 얘가 십오잖아. 그럼 십오 더하기 팔이니까 이십삼이지. 그걸 뭘로 나눠? 오로 나누면 되잖아. 음. 됐니? 그 다음에 오십사, 육백오십사, A, B, C, D를 조사했다. 홈런의 분산이 육 점 팔이다. 자, 일단은 A 더하기 사 빼기 이 더하기 B 빼기 일이 편차니까 영이잖아. 그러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지. 그리고 얘네들을 다 제곱해야 되니까 A 제곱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얘가 오죠. 그렇게 했더니 얘가 얼마 나온 거야? 육 점 팔 나왔죠. 그러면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삼십사에서 이십일 빼니까 십삼이잖아. 오케이? 자, 그래서 이제 이거 외우고 계시죠? 요거 넣어서 계산하면은 A, B 구할 수 있다. 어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오십구. 자, 표준 편차가 이잖아. 그러면 요 변량의 평균을 M이라고 표현할게요. 그러면 얘가 표준 편차가 이이려면 엑스 원에서 M의 제곱을 빼서 그걸 빼서 n으로 나누면 그게 분산이죠. 그러니까 n은 뭐가 나오냐면 그냥 사 엔이 나오겠죠. 어. 사, 분, 표준 편차가 이니까 분산이 사일 거 아니야. 오케이? 자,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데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거기 때문에 얘네 평균은 이 엔 플러스 일이야. 어, 얘네 평균 구해보면 이 엔 플러스 일이야. 그래서 각각을 빼, 빼서 제곱하니까 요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여기다가 사 곱하기 사 엔인데 그걸 내가 뭐로 나눈 거냐면 n으로 나눠주면 분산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얼마 나와? 십육. 그럼 표준 편차가?
십육, 사, 아, 사, 사.
어, 사.
와, 오.
지워도 되지? 음. 자, 그 다음에 육십이. 자, 얘네가 평균이 사고 육이고 분산이야? 표준 편차냐? 분산? 일, 구잖아. 자, 그래서 얘네가 평균이 다르기 때문에 어찌됐든 좀 귀찮아도 일단은 두 개의 평균이 사라고 했기 때문에 합이 팔이죠. 같은 방법으로 씨 플러스 D도 십이인 거 구할 수 있죠. 그럼 다 더하면 이십이니까 내가 이걸 사로 나누면 저거에 대한 분산이 이렇게 되겠죠. 김하율! 됐죠? 자, 그럼 얘가 분산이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사의 제곱, B 마이너스 사의 제곱을 이로 나눈 게 일이어서 얘가 이죠. 그러면 얘는 A제곱, B제곱, 마이너스 팔, A 플러스 B, 십육 더하기 십육이니까 삼십이 돼서 이렇게 되죠. 어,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삼십사가 되지 않아? 어, 삼십사. 됐죠? 그럼 같은 방법으로 C 마이너스 육의 제곱, D 마이너스 육의 제곱을 하니까 열여덟이어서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면 C 플러스 D가 저기 십이니까 백사십사지? 더하기 칠십이니까 마이너스 칠십이지? 그러니까 넘기니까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얼마가 나오냐면 구십이 나올 거야. 되세요? 그러면 저거에 대한 분산은 A 마 오의 제곱, B 마 오의 제곱, C 마 오의 제곱, 이거를 사로 나누는 거죠. 그럼 얘 보면은 a제곱, b제곱, c제곱, d제곱, 마이너스 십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, 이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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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니까 뭐야? 백이잖아. 그러면 이게 지금 얼마가 되냐면 구십 더하기 삼십사니까 백이십사. 아까 얘는 이십, 그 다음에 더하기 백을 해서 이걸 뭐로 하면 돼? 사로 나눠주면 그게 분산이 되는 거야. 됐어요? 어. 그래서 평균이 같을 때는 그냥 바로 계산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평균이 다를 때는 노가다 할 수밖에 없어. 그래도 얘는 착하게 두 개밖에 안 줬잖아. 오케이? 됐니? 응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육백칠십삼. 음. 자, 이거 보면 꺾은선 그래프인데 둘 다 보면 대칭이죠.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얘네 그 꺾은선 보면 이렇게 각각 대칭 이렇게 있잖아. 얘네 이거 뭐냐면 얘네가 평균이야. 얘네가 평균. 근데 표준 편차가 작으면 우리가 분산을 구하는 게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구하잖아. 그래서 표준 편차가 작으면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몰려야 돼요. 평균 쪽에. 평균 쪽에. 그러면 니네가 봤을 때 A가 조금 더 넓게 펴져 있는 느낌이야? B가 조금 더 넓게 펴져 있는 느낌이야?
B.
A죠. 그러면 A, A반의 성적이 더 고르다라고 하는
B 아니에요?
거야. A지. 이렇게 더 좁혀 있잖아.
왜 이렇게 표시?
너 넓게 펴져 있는 게 표준 편차가 크다고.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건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정도를 나타내잖아. 음, 그렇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작다라는 거는 평균으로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게 아니야. 그래서 표준 편차가 작다, 이 말을 우리가 뭐라, 뭐라고 표현한 거냐면 성적이 고르게 분포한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실제로 답은 고르다라고 하는 결론만 내려간다면 A반을 니네가 골라야 돼. 뭐 분산 구하는 거는 너희들이 한번 구해봐야 되는 거야. 이거 분산 구할 수 있잖아. 자료 일일이 다 해가지고.
근데 구하라고 안 했으니까 안 구해도 되지 않을까요?
분산을 구하고, 응, 응, 분산을 구하고. 그래서 실제로 구해봐. 그래서 내 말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면 되잖아. 됐죠? 자, 나 설명 끝.